안녕하세요. 쇠똥구리 농부예요. 오늘 뭐 폭염주의보 내렸는데 다행히 바람이 좀 불어서 좀 선선하네요. 이렇게 가물하는데도 잡초도 잘 크네요. 여기 제초제 좀 뿌린데 이렇게 풀이 안 나고 여기는 안 뿌렸거든요. 이렇게 많이 났네요. 풀을 아주 감당을 못하겠어요. 감당을. 터가 넓어 놓으니까. 그래도 얘네들은 이렇게 엄나무는 무럭무럭 잘 자라줬네요. 2년생, 작년에 2년생을 11월 달에 심었거든요. 이렇게 잘 커졌어요. 애들이 잘 컸죠? 어우, 진짜 뭐, 거의 뭐, 내 어깨만큼 올라왔네요. 얘들이. 아우, 진짜 너무너무 반가워요. 이렇게 관리를 별로 안 해도 잘 크니까 마음이 드네요. 그죠? 지금 엄나무 밭에 내년에 되면은 좀 일부는 옮겨 심어야겠어요. 아주 놀랍게 크네요. 놀랍게 커요. <laughs> 커요. <laughs> 기분이 좋네요. 예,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